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건설 경기의 침체로 여수시의 숙원 사업인 연륙·연도교 건설 사업이 잇따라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내년 여수 세계섬박람회 기간 동안 연륙 연도교를 개통해 관광 활성화에 나서겠다는 여수시의 계획도 어려워 보입니다.
일조 오천억 원이 투입될 것으로 알려져 전국적인 관심을 모았던 여수경도 해양관광단지의 진입도로 공사 현장입니다. 지난해 유월 멈춰선 연륙교 공사가 해가 바뀌었지만 여전히 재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급사인 남양건설이 법정관리에 들어가는 등 재정적 어려움을 겪으면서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또 공동도급사와의 정산과 인수인계 절차도 늦어지고 있습니다. 당초 완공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말이었지만 도급사 간 협상이 난항에 빠지면서 공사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지분율 변경 통해가지고 이렇게 인수받았고 할 계획으로 협의를 좀 진행 중에 있었는데 이게 지금 조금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륙교 공사 예정지인 여수 금오도 해상교량 사업지는 첫 삽조차 뜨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전남도가 해당 사업에 입찰 공고를 냈지만 마감 기한인 십일월까지 한 곳도 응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올해 상반기 중 재공고가 나갈 예정이지만 건설업계의 불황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기업 찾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참여 업체가 없어서 유찰이 한번 됐었고요. 올해 이제 다시 재입찰을 추진해서 그 정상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전라남도와 함께 긴밀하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익산 국토관리청에서 발주한 화태 백야간 도로 건설 사업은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상교량 네 개로 제도와 개도, 월어도를 잇는 총연장 십이 점 구 킬로미터의 연륙 연도교 사업으로 오천삼백억 원이 투입돼 오는 이천이십칠 년 팔월 준공 예정입니다.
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공정률은 약 삼십오 퍼센트 집행했고요. 이십칠 년 팔월 준공을 목표로 현재 정상 추진 중에 있습니다.
여수관광의 핵심 인프라이자 섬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연륙 연도교 사업이 잇따라 차질을 빚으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